2025년 4월 28일, 4월 28일 자, 아침에 어획량을 얻기 위해서 갔다가 오는 길에 자, 이런 이 광대꽃풀, 광대꽃, 그 광대들의 그 모자 비슷한 자, 이런 모양을 띄었다, 꽃이. 그래서 이름을 광대꽃풀이라고 부르는 일종의 허브 종류입니다. 그런데 이것이 살짝 데쳐서 무쳐 먹으면은 아주 향기로운 맛을, 향을 가지고 있다. 이렇게 하여 자, 몇 포기를 가지고 왔습니다. 오늘 어획량은 제로입니다. 오늘 어획량은 자, 깊은 물 속에 큰 바위 아래에 투망을 넣어뒀는데 문제는 자, 흐르는 물이 부닥쳐서 갈라지는 중앙에 넣었었는데 문제는 큰 고기가 보였습니다마는 들어가질 않았습니다. 그래서 좀 더 고정된 물 속으로 다시 투망을 던져 두었습니다. 다음 고정된 물 속에서 어획량을 얻고자 합니다. 오늘 일기 자, 이것으로 광대꽃풀 허브 종류 한국산 산나물, 자, 나물을 맛보도록 하겠습니다. 향을 맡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